날라먹어가지고 만들어봤습니다. 저희 앵무새가 원영이 언니를 골라가지고 포카 포장을 했었었는데요. 어, 그거를 날라먹어가지고 정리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줄게요. 지금 거실이고요. 이렇게 스티커 붙인 거 입덕증은 한 개씩 있고요. 다음에 이 입덕증은 원영이 단발이더라고요. 백구덕구님도 안에서 찾았고요. 여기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 다음에요. 이거는요. 그냥 멤버별 이걸 이 스타일로 만든 백구덕구님 도안인데요. 되게 예뻐서 가져왔습니다. 그 다음에요. 이거는 즈 이름으로 한 건데 숭이즈, 유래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 앵무새가 잠시 난입을 할게요. 난입, 난입했습니다. 전에 조회수 대박 났던 앵무새입니다. 아, 대박은 아니고요. 꾸준히 했던 걸 했다는데 멍하게 보고 있는 게 해가지고 구독자가 아홉, 아니, 조회수가 아홉 명이나 있었던 아기새인데, 아, 아기새인데요. 무한새 같은 어. 몇 개 왠지 안 되네요. 마지막에 우리 은하가, 은하새가 이름이 은하예요. 남자아이지만 이름 은하지. 야, 이거를 마지막 인사하고 갈게요. 올라가서 인사는 못했어요. 이렇게 인사하고 갈게요. 안녕히 가세요.